구주대망 2021년 12월 둘째 주일 교회 소식 알려드립니다. 동절기 환경 변화와 코로나19 확진자 증가로 인하여 예배 시간을 변경합니다. 1부는 오전 11시, 2부는 오후 1시입니다. 예배 시간별 대상 인원은 주중에 셀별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도 은사사역 지원자 신청받습니다. 오늘까지 작성하여 사무실로 제출 바랍니다. 금년 성탄 전야제 발표회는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하여 취소합니다. 성탄트리 점등식이 있습니다. 오늘 저녁 6시에 주차장에서 열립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22년 성경 묵상을 위한 카카오톡 단체 채팅방을 개설합니다. 담임 목사님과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는 방입니다. 심인숙 전도사님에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부 예배 후 각 기관 정기총회가 있습니다. 게시판에 게시된 전도회 명부를 확인하시고 회의 장소로 모이시기 바랍니다. 각 기관 정기총회가 2부 예배 후 있습니다. 셀 리더 학교는 연기합니다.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권귀순 권사님 성경 일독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성경 읽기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읽어나가는 것을 통해 삼위 하나님을 아는 진짜 신앙생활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성경 읽기가 매일 아침 카카오톡 진영중앙교회 채널로 발송되고 있습니다. 말씀 읽기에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박종석 집사님, 이서형 집사님, 금주 차량 봉사로 섬겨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